국힘의 혼신의 연기에 현장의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거짓 뉴스에 혼심 다하는 국힘 서명옥의 연기에 김남희 의원이 팩트로 발라준 건데요.
후보자 남편이 FTENA 마스크 회사에 투자를 했더라고요. 아, 저는 정말 어떻게 전 국민의 방역을 총괄하는 질병청장님의 배우자가 마스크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그에게 이익을 봤는지 정말 저는 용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사안을 자꾸 왜곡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짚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살펴보니까 거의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게 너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마스크와 관련된 FTE 라임 관련된 주식 이걸 보시면은 전부 코로나 훨씬 전에 다 매도됐다는 게 나와 있었고요. 엄청난 주식을 가지고 사고 팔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보세요. 내용을 보세요. 다 배당금 입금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지금 주식을 네, 주식, 네, 보세요. 네, 보십시오.
자.
그래서 이게 마치 무슨 전문 투기꾼인 것처럼 이렇게 호도하는 발언을 하신 건 적절하지 않고요.
거짓 선동 국힘은 해산돼야 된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